안녕하세요 여러분, 대청도 브이로거 진희정입니다. 오랜만이에요. 와! 제가 오늘은 육지에 다녀왔는데요. 제가 사는 이 섬 대청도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대청도에 대한 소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곳은 선진동 포구예요. 인천항에서 배를 타고 대청도에 도착하시면 이곳에서 내리시게 됩니다. 아, 이곳은 인근 해역으로 고기잡이를 나가는 어선들이 모여져 있는 최대 선착장이기도 해요. 대청도에는 팔십 퍼센트 이상의 사람들이 어업에 종사하고 있어요. 어느 정도인지 감이 오시나요? 음, 저희 아빠도 고기잡이시고 저희 삼촌도 고기잡이고, 아, 할아버지께서도 배를 타셨대요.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바다와 관련된 일을 하고 있답니다. 아, 물론 저는 컴퓨터 관련된 일을 하고 있긴 한데, 아, 제 동생은 부모님을 도와서 어업에 종사하고 있어요. 뭔가 아마도 뱃일을 꾸준히 하면 <laughs> 그 길을 가지 않을까 싶어요. 아, 어떤 물고기를 잡는지도 궁금하시죠? 대청도는 홍어가 한국에서 제일 많이 잡히는 곳이에요. 홍어는 흑산도산이 최고라고 치지만 역시 잡히는 양으로는 대청도가 으뜸이죠. 대청도의 효자 물고기라고도 할 수 있어요. 아, 이러다가 하루 종일 여기만 설명하겠다. 우리 다음 장소로 이동해볼까요? 아, 여러분 너무 배고파서 뭐 좀 먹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여러분 섬에도 사투리가 있는 거 아세요? 옛날에는 지금처럼 교류가 활발하지 않아서 섬마다 사투리가 있대요. 그래서 그런지 제가 육지에 올라갔는데 떠덕국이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떠덕국 없냐고 막 그랬는데 못 알아들으시더라고요. 알고 보니 떠덕국이 수제비였어요. <laughs> 근데 저 그것도 모르고 자꾸 떠덕국 먹고 싶다고 막 노래를 불렀으니 아무도 못 알아들으셨다니까요. 농여해변에 도착했습니다. 와!
여러분, 이 바위 보이시나요? 이 바위가 뭐랑 닮았는지 우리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얘기해봐요. 하나, 둘, 셋, 나이테! <laughs> 여러분은 뭐라고 생각하셨나요? 구멍, 고목. 네, 모두 모두 정답이에요. 이 바위는 고목바위, 구멍바위, 그리고 나이테 바위라고 불려요. 그럼 우리 여기 조금 더 둘러볼까요? 와, 이 근처에 특이한 지형들이 많죠. 파도와 해풍, 지각 변동으로 역동적인 바위 풍경들을 갖게 됐대요. 그래서 이천십구 년 무려 국가지질공원으로 지정되었죠. 근데 진짜 특이하지 않아요? 보통은 모래나 흙이 쌓이게 되면 아래서부터 위로 이렇게 차곡차곡 쌓이기 마련인데 이 나이테 바위는 수직으로, 수직으로 서 있어요. 원래는 평범하게 퇴적되었는데 커다란 습곡이 지각 변동을 일으키면서 이렇게 수직으로 서게 되었대요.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까마득한 옛날부터 있던 바위라니 진짜 너무 신기해요. 여러분, 이곳은 풀등이에요. 자, 이렇게 왼쪽을 보시면 이렇게 갯벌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오른쪽을 보시면 바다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중간에는 모래가 쌓여져 있어요. 이것을 바로 풀등이라고 한답니다. 풀등은 원래 강물 속에 모래가 쌓이고 그 위에 풀이 수북하게 올려져 있는 곳을 뜻하는 말인데 강에서도 생기지만 이렇게 바다에서도 생긴답니다. 특히 대청도 농여해변 풀등은 이렇게 걸어서 올 수 있다는 점에서 엄청 각별해요. 서해지만 질퍽질퍽한 그런 갯벌이 아닌 이렇게 단단하고 고운 모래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 이 물결무늬 보이시죠? 이게 바로 바닷물이 드나들었던 흔적인 연흔입니다. 짜잔! 물결무늬 해변이라고도 불리는 미아동 해변으로 이동했습니다. 와, 농여해변에서도 보였던 풀등이 여기서도 보이네요. 미아동 해변 근처 바위엔 빨래판처럼 물결무늬 모양이 새겨져 있어요. 그런 걸 바로 연흔이라고 합니다. 농여해변에서도 연흔이 있다고 하더니 여기도 연흔이 있죠? 옛날에는 여기가 모두 얕은 물에 잠겨 있었대요. 그때 모래가 물결 모양으로 쌓여서 만들어진 거죠. 시간이 지나면서 그 모양 그대로 화석이 되었고 그걸 지금은 과거 연흔이라고 불러요. 여기엔 그러니까 과거 연흔과 현생 연흔 둘 다 있는 거죠. 신기하지 않나요? 그래서 이천십구 년엔 국가지질공원으로 등재되기도 했어요. 농여해변과 미아동해변 어떠셨나요? 제가 마지막으로 대청도에서 꼭 소개드리고 싶은 곳이 있는데 바로 서풍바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와, 여기 있으니까 마음까지 시원해지는 것 같아요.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서풍바지! 예! 안개가 껴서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서풍바지는 중국에서 서해를 통해 들어오는 바람을 온몸으로 막아주는 바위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수직 절벽이 엄청 웅장해요. 보세요. 와. 수직 절벽은 해식애라고도 해요. 원래 하나의 산이었는데 북서쪽에서 부는 강한 바람과 파도에 오랫동안 부딪히다 보니 산 절반 이상이 깎여 나갔대요. 하, 이 자리에 서서 이렇게 바람을 맞고 있으면 자연의 위대함을 느끼곤 해요. 제가 태어나기도 전 옛날부터 이 자리를 지키고 있던 바위들. 과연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주민이 직접 소개한 대청도 어떠셨나요? 여러분들의 궁금증이 많이 풀렸으면 좋겠어요. 이곳에 꼭 한번 방문하셔도 너무 좋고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 짙푸른 소나무와 기암괴석을 품은 국가지질공원. 이곳은 대청도입니다. 안녕!